제가 환자들에게 한약을 처방하려면 복용하고 계신 약들의 효과나 부작용을 잘 알아야 합니다. 20년 넘게 이렇게 하다 보니 장기간 복용 시 부작용을 유발하는 약물들을 자연스레 알게 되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중 하나인 위산 억제제, PPI, 양성자 펌프 억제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PPI 하면 생소하실 텐데요. 속쓰림이나 윗배 통증 혹은 목의 이물감 등으로 병원에 가서 진료받았을 때 역류성 식도염이나 위산 과다라고 진단받은 후 처방받은 약이 있다면 대부분 PPI라고 보시면 됩니다. PPI가 위역류성 식도질환이나 위산 과다에 효과를 내는 원리는 단순합니다. 역류성 식도염이 뭐죠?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다 보니까 식도가 위치한 명치부터 가슴까지 쓰리고 아픈 거잖아요. PPI는 위산을 만들어내는 효소인 양성자 펌프를 차단해버려서 위산이 만들어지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 위산 자체가 만들어지는 것을 줄이니까 당연히 위산이 역류할 일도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위산 자극으로 인한 속쓰림, 위통증, 미식거림 등의 증상이 빠르게 개선되는 겁니다. 위산 과다로 인한 속쓰림, 위통증에는 효과적이죠. 하지만 문제는 속쓰림, 위통증을 유발하는 원인 중 상당수가 위산 과다가 아니라 오히려 위산 부족이라는 것이죠. 특히 노인들일수록 속쓰림이나 명치 통증의 원인이 위산 부족증입니다. 위산 부족증이라는 것은 위산이 충분히 나오질 않아서 위 소화액의 산도가 낮은 상태를 뜻해요. 위산이 부족하면 위의 소화액이 음식물을 녹일 만큼 충분히 강하지 못하겠죠. 음식물이 위장에서 빨리 녹아서 소장으로 넘어가야 하는데 소장으로 넘어가지 못하고 위장에 머물러 있다 보면 위에서는 위산을 더 만들려고 가스트린이라는 호르몬을 더 많이 분비해요. 가스트린이 계속 나오다 보면 위와 식도 사이를 잠그고 있던 밸브인 위식도 괄약근이 열려버리면서 위산이 역류하면 이 식도 부위가 타거나 쓰리는 듯한 통증을 느끼죠. 이게 위산 저하로 인한 속쓰림, 즉 위통을 유발하는 기전인데요. 위산 저하 상태에서 위산을 억제하는 PPI를 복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위산이 줄어드니까 당장 속쓰림은 덜하죠. 하지만 속쓰림의 진짜 원인인 위산 저하는 더 심해지겠죠. 약을 먹을 땐 좀 덜하다가 끊고 나면 바로 재발하고 다시 복용하다 보면 위산 저하는 더욱 심해지면서 악순환이 진행돼요. PPI를 8주 이상 장기 복용하게 되면 많은 부작용이 발생하는데 대표적인 부작용 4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증상 반복의 악순환입니다. PPI로 위산을 장기간 억제시키면 위장 산도가 낮아지고 이에 반응해서 가스트린이라는 위산 분비 촉진 호르몬이 반동적으로 더 많이 분비돼요. 억제제를 복용할 땐 괜찮은데 증상이 좋아져서 복용을 중지하면 이 가스트린 분비가 증가한 상태라서 위산 분비가 확 늘어납니다. 그럼 얼마 가지 않아 또 속쓰림이 시작되겠죠. 그럼 속쓰림을 못 참고 다시 PPI를 복용하고 이 패턴이 계속 반복되면서 재발 주기가 짧아지는 악순환을 겪습니다. 두 번째, 단백질 소화 억제입니다. 위산의 역할 중 하나가 단백질을 분해하는 건데요. 위산을 억제하면 고기, 우유, 달걀, 콩 같은 단백질 음식이 소화가 안 되겠죠. 그래서 PPI 오래 드신 분들 보면 고기 조금 먹고 우유 조금 마셔도 속 부글거리고 피부 여기저기 두드러기 나서 가려운 분들이 많아요. 자, 세 번째는 영양결핍입니다. 음식물에서 비타민, 미네랄 등 영양소들이 분해되려면 위산으로 음식물을 녹여야죠. PPI로 위산을 억제하면 음식물에서 미네랄이나 비타민 분해 흡수가 안 돼서 영양결핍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대표적인 게 칼슘, 마그네슘, 철분과 비타민 B12입니다. 2023년 미국에서 발표된 연구 결과를 보면 PPI를 4.4년 이상 복용한 사람들은 복용하지 않은 사람들보다 치매 진단 위험성이 약 33% 높아진다고 합니다. 연구에서 명시되진 않았지만 결핍되면 뇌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비타민 B12나 마그네슘 결핍이 원인이 아닌가 합니다. 또한 PPI 장기 복용자들이 칼슘 결핍으로 인한 골다공증 위험도가 높아진다는 연구는 많습니다. 네 번째, 위장관 내 세균 감염 증가입니다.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는 위암을 유발하는 세균인데요. 위 점막은 산성이 매우 강한 곳이라서 웬만한 세균은 살아남기 힘든 환경입니다. 하지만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는 위 점막에 구멍을 뚫고 버티면서 주변에 알칼리를 만들어 뿌려서 위산을 중화하면서 살아남습니다. 하지만 강한 위산이 충분히 분비되면 헬리코박터는 살아남기 어렵겠죠. 반대로 위산이 저하된 상태는 이 세균이 살아가기 좋은 환경입니다. 그런데 위산 저하증에 속이 쓰리다고 PPI를 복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헬리코박터가 살기 좋고 번식하기 좋은 환경이 됩니다. 실제로 장기간 PPI를 복용하는 환자군에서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감염으로 위장 점막 위축증과 장상피 화생을 일으킨다는 연구는 많습니다.
PPI는 효과가 빠릅니다. 위산 분비를 줄여버리니 속쓰림, 위장 통증, 위궤양 등에 효과적이죠. 하지만 장기간 사용은 부작용이 많으니 짧게 복용하는 게 좋아요. 2주를 넘지 않는 것이 좋고 아무리 길어도 8주 이상은 복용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럼 짧게 복용한 이후에 계속 속쓰림을 참아야 할까요? 그렇진 않습니다. 효과는 좀 떨어지지만 위산 억제 효과는 있으면서 부작용은 좀 더 적은 H2 차단제를 대신 처방받는 방법도 있죠. 하지만 더욱 근본적인 방법은 속쓰림이나 소화불량 원인을 정확히 아는 것이죠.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속쓰림 원인 중 위산 저하증도 많아요. 이분들이 PPI를 처방받으면 초반엔 편할지 몰라도 시간이 지날수록 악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내 속쓰림이나 위장 통증의 원인이 위산 과다인지 위산 저하인지 정확히 알아야겠죠. 스스로 증상을 살피면서 추정해 볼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속쓰림이 발생하는 조건을 봅니다. 위산 저하증은 위산이 약해 음식물 소화가 안 되는 상태라 식사 직후부터 두세 시간 이내에 속이 쓰리는 경우가 많고, 음식물이 위장을 빠져나간 공복에는 속쓰림을 잘 느끼지 않습니다. 위산 과다가 있는 분들은 완전한 공복에도 위산 과다로 속쓰림이나 통증을 느낄 텐데요. 그래서 공복 상태인 새벽에 속쓰림으로 자다가 깨곤 합니다. 두 번째, 동반되는 소화불량 증상을 확인합니다. 위산 과다는 위산이 과도하게 분비된 상태라서 위산 저하보다 음식물을 녹이는 소화력 자체는 좋은 상태죠. 식욕도 좋은 편이고 속이 쓰리거나 신물이 올라오긴 해도 식사 후 더부룩함, 답답함이나 트림 등 가스 때문에 생기는 증상은 적습니다. 이에 비해서 위산 저하증은 음식물을 녹이는 능력이 떨어져 있어서 뭘 먹고 나면 음식물이 위장에 계속 머물러 있는 느낌이라 더부룩하면서 답답하고 시원치 않은 트림이 자주 나옵니다. 배가 안 고프다, 밥 생각이 안 난다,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가 많죠. 위산 저하증 자체가 위 점막에서 위산을 분비하는 기능이 떨어져 있는 상태라 노인분들에게 많이 생기고, 위장 근육 자체도 무력해져 있는 경우가 많아서 음식물을 분쇄하는 힘 자체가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죠. 세 번째는 음식에 따른 반응을 볼 수 있는데요. 위산 과다증의 경우 식초 같은 산성 음식을 먹으면 속쓰림이 더욱 심해지죠. 위산 저하증은 식초를 먹으면 소화도 더 잘 되고 편안함을 느낄 수 있죠. 식사 전 자연 발효 식초를 밥 숟갈로 한 숟갈 물에 타서 드시고 소화도 잘 되고 편하다 하면 위산 저하증일 가능성이 높고, 오히려 속이 더 쓰리고 불편하다 하면 위산 과다가 원인일 가능성이 더 높아요. 위산 저하증의 경우엔 단백질이 많은 음식인 고기나 콩을 먹고 나서 속쓰림이나 소화불량이 생길 가능성이 높고, 위산 과다증은 매운 음식, 시큼한 음식, 커피나 술을 먹은 후 바로 속이 쓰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본인이 구분하기 어렵다면 병원에 가셔서 하이델베르크 캡슐 테스트, 번스타인 검사 등 위산 정도를 측정하는 검사도 있으니 고려해 보시면 됩니다. 위산으로 속쓰림 증상인 생감자즙을 드시는 것도 도움될 수 있습니다. 생감자즙 만드는 방법은 유튜브에 잘 나와 있으니 검색해 찾아보시고, 번거롭다면 동결건조 감자 분말을 구입해 물에 타드셔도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